자, 50강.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어휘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됐죠? 보도 차량이 잇달았다, 잇따랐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는 잇따랐다가 답이 되겠어요. 예, 첫 번째 나오는 잇달았다 같은 경우는요, 이어서 달다. 무엇을 연이어 이렇게 달다 할 때 잇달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지금 답에 해당되는 잇따르다라는 것은 뒤를 이어서 계속 따르다 할 때 잇따르다 이렇게. 그래서 보도 차량이 잇따랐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수류탄이 작열이냐 작렬이냐 이렇게 되죠. 작렬이 되겠어. 수류탄이 작렬 이렇게 되죠. 작렬 같은 경우 포탄 같은 거 있잖아요. 포탄 같은 경우가 터지는 것을 말해요. 근데 첫 번째 거 작열 이렇게 되죠. 이것은 뭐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불이나 아니면 햇볕 같은 경우가 뜨겁게 타오르다, 뜨겁게 내리쬐다 할 때 첫 번째 거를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뭇가지를 젖히다. 젖히다 같은 경우는 뒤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뒤로 이렇게 기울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예, 뭐 숲을 헤치고 나갈 때 나뭇가지를 이렇게 젖히고 나가는 거죠. 근데 제치다 같은 경우는 경쟁 상대, 경쟁 상대보다 우위에 서다 이럴 뜻으로 쓸 때 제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시내버스 노선 조정이 되겠어요. 두 번째 거에 해당이 돼요. 한글로 읽을 때, 한글로 쓸 때는 앞에 거에 조정하고 두 번째 조정하고 똑같죠. 그렇죠? 예. 근데 앞에 거에 해당되는 그 조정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 화해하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분쟁이 일어났을 때 중간에서 화해하게 하는 거 있죠? 이랬을 때 첫 번째 거에 해당이 돼요. 근데 두 번째 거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노선 같은 경우를 뭐 하는 거예요? 맞게 정돈하는 거죠. 정돈할 때 두 번째 거 쓰는 거예요. 뭐 조종은 완전히 다르죠? 예, 조종은 뭐 비행기 조종사 할 때 그 조종이에요. 어떤 것을 기계 같은 걸 다루어 부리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세 번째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범인 쌍지읒을 쓰는 쫓았다. 물리적인 거리를 좁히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물리적인 게 아니라 내가 본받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존경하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의 언행에 대해서 내가 본받다 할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그는 나이가 두 번째, 지그시 보였다. 그래서 나이가 좀 많아서 듬직하게 보일 때 두 번째 지긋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쓰이는 지그시 같은 경우는 슬며시 힘을 주는 거 있잖아요. 뭐 지그시 눌렀다 할 때 첫 번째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들은 뒷구멍으로 무슨 첫 번째 거에 해당이 됐어요. 짝짝꿍이 수작을 했다. 근데 뒤에 거 짝짝꿍 같은 경우는 어린 아이들이 재롱을 부리는 거 있잖아요. 재롱을 부릴 때 짝짝꿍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띄어쓰기. 대화를 띄우고 하면 띄우고 할수록. 대화를 하면 할수록 타협점은커녕 점점 갈등만 커지게 되었다. 이렇게. 예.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뭐 할수록 할 때, 할수록 할 때 요 하라고 수록하고 붙였을 거냐 띄었을 거냐 이렇게 했는데, 요 리을 수록 합해서 리을 수록이 연결어미예요. 연결어미. 그래서 수록이 아니라 리을 수록이 연결어미로 하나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타협점은커녕 할 때, 요 타협점은커녕 할 때 요거 다 붙일 거냐. 타협점 다음에 은은 당연히 붙일 건데, 요 커녕 같은 경우도 요거 붙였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또 붙였잖아요. 그렇죠? 이걸 다 붙일 거냐 이렇게 되는 건데, 예. 다 붙였죠? 예. 그래서 요 은하고 요 커녕 같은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은이 보조사고요. 커녕도 보조사예요. 예, 그래서 그냥 보조사, 보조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조사는 그게 격조사든 보조사든 다 붙였어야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창문 띄우고 밖에 띄우고 소리가 띄우고 나서 띄우고 봤더니 띄우고 그 다음에 소리 밖에 바람 소리 밖에 들리지 않았다. 이렇게 되죠. 예. 근데 여기서 관건은 뭐죠? 창문 밖에 할 때는 띄었었죠. 그쵸? 근데 소리 밖에 할 때는 붙였었네요. 그쵸? 예, 똑같이 밖에 밖에인데 하나는 띄우고 하나는 붙여 쓴 거잖아요. 근데 요 밖에는 뭐하고 반대말이에요? 안하고 반대되는 의미로 쓰인 거잖아요. 그쵸? 명사로 쓰여요, 그러면. 그래서 창문하고 띄어 쓴 거예요. 안과 반대되는 의미로 밖 하게 되면 명사기 때문에 띄어 쓰는 거죠. 근데 소리 밖에 같은 경우는 요 소리 밖에 같은 경우는 조사예요, 조사. 근데 어떤 때는 이렇게 쓰이는 것도 있어요. 뭐뭐 할 밖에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즉 리을 밖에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종결어미로 쓰여요. 그러니까 문장의 맨 끝에 오는 거죠. 리을 밖에 이렇게 하나 하나 종결어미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당연히 붙여 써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밖에 같은 경우가 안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당연히 띄어 쓰는 거고, 나머지 경우에 뭐 조사로 쓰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종결어미로 쓰이는데 당연히 다 붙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밖은 안에 반대말로 쓰일 때만 띄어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커튼을 열어 제치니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다. 이렇게 되죠? 제치니가 아니라 이것도 아까 나왔었던 거 비슷한데 젖히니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야 되죠. 젖히니. 그 다음에 머뭇거리며 진퇴나 거취를 정하지 못하는 상태를 이루는 말. 10번이 답이 되겠어요. 10번. 뭐라고 있죠? 숫자가 머리 숫자잖아요. 서자가 무슨 서자예요? 쥐. 쥐가 구멍에서 머리를 이렇게 내밀고 양단이잖아요. 양쪽 끝을 이렇게 쳐다본다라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머뭇거리면서 결정을 못할 때 쓰는 말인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후진들이 선배보다 젊고 기력이 좋아 학문을 닦음에 따라 큰 인물이 될 수 있으므로 가히 두렵다라는 말 이렇게 됐죠? 1번이 답이 되죠. 뭐라고 읽죠? 후생, 가, 외, 외자예요. 이게 두려울 외자예요. 두려울 외. 우리가 문학 공부하다 보면 외경심이라는 게 나와요. 그쵸? 외경심, 외경, 뭐 외경의 대상 이렇게 나올 때 이 외자가 두려울 외자예요. 그래서 어떤 대상이 한편으로는 되게 두려운 존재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공경의 대상이 되는 건데요. 대부분 신적인 존재에 대할 때 그런 마음이 든다라고 하죠. 그다음에 끼니까지도 잊을 정도로 어떤 일에 열중하여 노력한다. 이렇게 됐죠? 6번이 답이 되겠네요. 뭐라고 있죠? 예, 발분망식이라고 읽어요. 예, 이 분자가 몰라도 상관없잖아요. 망식이라는 것만 알아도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망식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식사할 것도 먹을 것도 잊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에 한 가지 일에만 얽매여 발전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하도 많이 나왔던 거죠. 3번이 답이 되죠? 뭐라고 읽죠? 예? 수주 대토. 대자가 기다릴 대자예요. 예. 나무를 지키면서, 지킬 숫자예요. 나무를 지키면서 토끼를 기다린다. 글자 뜻 그대로 하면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스스로 힘써 몸과 마음을 가다듬어 쉬지 아니하다. 2번 절차탕마. 절차탕마. 한 10번도 더 나온 것 같아요. 예. 응? 뭐가요? 아, 몸과 마음을 가다듬어 쉬지 아니하다. 이거요? 아, 자강불식도 비슷한 뜻이에요. 예, 맞아요. 자강도 스스로 강하게 되려고 숨도 쉬지도 않는다 이런 뜻으로요. 거의 비슷한 뜻이죠. 아마 시험 문제 나왔을 때 뭐 선택지에 1번은 뭐 절차탕마, 뭐 3번은 자강불식 이렇게 하지는 못해요. 네, 거의 같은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자, 4번은 뭐라고 하죠?
면종복배. 예, 면종복배. 면자가 얼굴 면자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앞에서는 순종, 복종하는 척 하다가도 복자가 배복자죠? 속으로는 딴 마음을 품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5번은 일패도지라고 말해요. 한 번 패하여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7번은 형설지공이라고 있죠. 형자가 반딧불 형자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그 반딧불이를 모아서 그 불빛으로 공부를 하고, 겨울에는 설이잖아요. 눈설자죠. 달빛에 반사된 그 빛을 통해서 공부를 해서 공을 이루다, 이런 뜻으로요. 고생 속에서 공부를 하다가 공을 이루다, 이런 뜻이에요. 뭐 자강불식은 아까 말을 했어요. 그 다음에 9번 뭐라고 했죠? 소리장도예요. 소자가 웃음 소자예요. 예. 소, 리자가 속 리자잖아요. 예. 그래서 겉으로는 막 웃는 척 하는데 속으로는 뭘 감추고 있어요? 장자가 감출 장자예요. 칼도자잖아요. 예. 사실 뭐 4번하고 거의 같은 뜻으로 취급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관용어구 수양산 그늘이 강동 80리 간다, 이렇게 나오죠? 예. 디귿이 답이 되겠어요. 어떤 사람이 크게 되면 친척이나 친구들까지 그 덕을 잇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이렇게 되죠. 우리가 이 한자 성어 같은 데 또는 고전 소설 같은 데 공부하다 보면 뭐 강남 막 이런 거 강북, 강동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부분 어떤 강을 기준으로 하는 거냐면 중국에 있는 양쯔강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수양산의 그늘이 강동 80리까지 어떻게 그늘이 쭉 이어지겠어요. 예. 그 다음에 안인보살한다. 저번에도 했었던 거죠. 예. 시치미를 떼고 모르는 척한다. 그 다음에 새털같이 많은 날. 짐승 중에서 털의 수요가 가장 많은 짐승이 소라고 하여 새털같이 셀 수 없이 많음을 뜻한다. 이렇게 되죠. 소고기가 맞나요? 쇠고기가 맞나요?
소고기, 쇠고기 어떤 게 맞나요? 네, 복수 표준어죠. 그래서 뭐 소고기 라면도 맞고 쇠고기 라면도 맞죠. 자, 가난한 소 아들이라. 가난이 소 아들이라. 소처럼 죽도록 일을 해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이루는 말. 그 다음에 떼어놓은 당상. 일이 확실하여 조금도 틀림이 없음을 이루는 말. 근데 요거 알아두세요. 떼어놓은 이렇게 되죠? 이거 뭐라고 사람들이 평상시에 많이 하죠? 따놓은 이렇게 하잖아요. 따놓은 당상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 잘못된 거라고요. 예, 떼어놓은 당상 이렇게. 예. 따놓은이 아니에요. 떼어놓은. 자, 여기까지입니다.